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어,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에 나온 말씀은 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쭉 나오는 오순절 성령이 강림했을 때 이들이 어, 성령의 은사를 따라서 알지 못했던 각 지역의 방언으로 어, 이제 여러 가지 복음을 말했던 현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여러 지역 중에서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이렇게 말하고, 우리가 다 어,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나님의 큰 일, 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그들이 어, 말로 전했던 하나님의 큰 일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요 예배나 아니면은 저녁 오후 예배를 통해서 오늘부터 하나님의 큰일, 헤르만 바빙크의 그 책에 대한 강해를 하고자 합니다. 그 책은 어, 지난 작년에 했던 기독교 강요 강해와 거의 같습니다. 어, 이 하나님의 큰 일, 요 것을 가지고 어, 하나님의 영어로는 뭐 원더풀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뭐 excellent라고도 번역을 했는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하셨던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셨던 큰 일, 이것이 어, 헤르만 바빙크가 쓴 어, 천구백칠 년에 썼고 구 년에 이제 출판이 됐었는데, 어, 그 일이 그 책의 제목입니다. 그 책을 우리가 잘 볼 필요가 있는 것은 어, 이제 제가 지금부터 하는 간단한 오늘 오늘은 어, 배경과 이 목적을 말하면은 그 의미가 분명하게 드러날 겁니다. 어, 주로 어, 이 개역교의학 네 권을 거의 압축해 놨습니다. 순서가 어, 곧 보겠지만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개혁교의학이 상당히 두껍고 또 어, 신학적인 지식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 책, 그 중에서도 좀 어, 뭐 여러 가지 다른 원어나 라틴어들이 많이 쓰였기 때문에 그런 것도 포함했기 때문에 그것을 좀 더 쉽게 쓴 책, 그리고 그것을 잘 요약해서 누구나 읽을 수 있는 책이 하나님의 큰 일입니다. 그래서 헤르만 바빙크가 이 서론에서 말했던 것은 자기가 이 하나님의 큰 일의 독자가 개혁 신학을 배우려는 신학자가 아니라 음, 이제 성만찬에 참석하기 위해서 요리문답 공부 중에 있는 사람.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교회에서 세례 받으려고 학습받는 것을 말합니다. 어, 성만찬 참석하려면 세례를 받아야 하죠. 그러니까 세례를 받기 위해서 초신자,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초신자나 아니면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어, 일반 성도들 중에 진리에 대한 관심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 책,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 책을 썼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당시의 상황이 이천칠 년, 육 년 이럴 때였는데, 음, 십구 세기 말 그리고 이십 세기 초에 이곳 암스테르담을 중심으로 해서 어, 자유대학, 그리고 요 자유대학이 속했던 어, 이 기독교 교파 여기를 중심으로 어, 당시 지금으로 치면 백여 년 전인데 네덜란드에서 칼빈주의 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칼빈, 아브라함과 칼, 카이퍼가 이제 수상을 하기도 하고 해서 그것이 불과 몇 년 안 돼가지고 그래서 이, 어, 천구백칠 년 이 헤르만 바빙크가 쓴 하나님의 큰일 서론에 보면은 어, 지금 있는 젊은이들, 특별히 젊은이들이 어, 이제는 전통적인 교리, 신조 이런 것들이 어, 이제는 다 시대적 구산물로 어, 한 시대를 지나갔던 어떤 그런 어, 별로 볼 필요가 없는, 우리가 가졌던 현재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이 어, 교리가 필요 없다. 또 예전에 있었던 전통적인 신앙을 무시하는 것과 같은 어떤 어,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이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젊은이들이, 특별히 젊은이들이 삶의 현장에서 참된 복음의 증인의 삶을 이 책을 통해서 사는 데 기여해 주고자 이 책을 썼습니다. 어, 그래서 이 책 부제가, 어, 부, 부제목이 하나님 큰일 밑에 이제 부제목이 개혁파 신앙 고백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런 어, 무조건 과거로 개혁파 신앙 고백, 뭐 특별한 어, 어떤 신앙 고백서를 어, 주장하기 위해 쓴 것이 아니라 어, 이 책이나 아니면은 교의학 서론에서도 말했지만은 어, 성경을 해석하거나 또 그와 관련된 신학적 작업을 하는 모든 사람은 두 가지를 항상 말합니다. 하나, 첫 번째는 무조건적인 과거로 돌아가서 어떤 토시 하나도 안 틀리고 특정한 교리서, 특정한 신앙 고백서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그것도 역시 신학과 시대적 산물이고 어떤 신앙 고백서도 어떤 신학책도 어떤 경건의 서적도 완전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 과거의 뿌리를 두지만은, 그리고 그 성경 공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현실 문제에 대해서 해답을 주고 스스로 해답을 찾고 그 방향은 미래로 나가고 그 모든 것의 중심은 성경적 가르침이 기준을 대서 그렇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것을 가지고 그 주제에 대해서 바빙크가 얘기했고 또 우리가 그것을 다시 반성해서 보면서 이런 태도로 볼, 볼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얘기했던 것은 어, 교의학 서문에도 나오지만 바빙크에게는 이 신학적 작업을 하든지 성경의 묵상이나 성경을 해석할 때는 반드시, 반드시 성도의 교제 안에서 할 때 우리를 방지할 수 있고 또 성도의 교제에서는 알지 못하는 큰 힘을 주는 것, 알지 못하는 평안과 능력을 주는 이 힘을, 능력을 힘입어서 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의 예배를 드리면서 강해를 할 때도 강해지만은 과거의 뿌리를 두고 현실에 대한 해답을 찾으면서 그리고 미래로 지향하는 방향과 성도의 교제라는 기도하면서 또 그 속에서 하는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점을 말을 한다면은 첫 번째로는 이 전체적인 내용인데 거의 어떤 의미에서는 어, 개혁교회학과 똑같습니다. 거의 이 하나님의 큰일 자체가 어, 이십사 가로 되어 있습니다. 많은 가로 되어 있는 것 같지만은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신학의 서론이라는, 신학이라는 어떤 성경의 주제에 대한 전체적인 목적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서론이 나온다면은 그것이 어, 전체 팔 가까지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목적, 우리의 삶의 근거가 되는 하나님만이 최고의 선이다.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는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어, 시작해서 어, 그러면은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셔야만 알 수 있다. 그게 계시죠. 그 일반적인 계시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특별 계시, 그리고 특별 계시 중에서 그것이 문서화돼서 우리에게 내려왔는 성경, 성경과 또 고대나 또 종교 개혁 때 있었던 성경의 주제들을 가장 잘 연결했던 신조들, 이 차이가 어떤 거냐, 이게 팔 가까지 어떤 전체적인 성경을 보는 뿌리에 해당되는 어, 서론을 했습니다.
어, 이것은 개혁교의학과 거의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리고는 나머지 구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칼빈의 기독교 강요와도 거의 비슷하고 일반적인 조직신학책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시냐, 그리고 하나님은 무엇을 하셨냐, 창조와 섭리를 하셨다 하는 어떤 하나님에 대한 교리를 하고, 또 인간의 본질, 인간의 타락, 이것을 나왔고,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이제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언약의 약속, 은혜의 언약을 먼저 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어, 사역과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 이것도 역시 음, 개혁교의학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객관적인 복음이라면은 어, 기독교 강요로 친다면은 이건까지가 이 내용이라면 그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느냐. 기독교 강요는 삼 년, 삼 권이라면은 어, 헤르만 바빙크도 역시 그것은 사 권에 나오는데, 어쨌든 어, 이것이 구원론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를 부르시는 소명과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칭의, 그리고 칭의로 인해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성화라든지 어, 이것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이 은혜가 어떻게 주어지느냐, 교회를 통해서 주어진다는 교회론과 우리의 영생이라는 종말론으로 전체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염두에 두고 저는 이것을 어, 이곳에서 특히 이 하란에서 같이 어, 이것을 하기 때문에 어, 어떤 기독교 강요도 전체, 아니 기독교 강요가 아니라 음, 이 하나님의 큰 일에 대한 강요도 하지만은 거의 비슷한 순서로 이루어지는 개혁 교의학도 함께 참조해서 전체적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정리하고 또 거기로부터 나오는 또 다른 풍부한 자료들을 주변에서 자유대학이나 이런 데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진행하고자 합니다. 헤르만 바빙크가 이것을 말하면서 서론에서 대단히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공부를 하느냐, 왜 이렇게 하느냐, 특별히 젊은 사람들이 삶의 현장에서 이걸 배워서 어떻게 하느냐. 그는 분명하게 말을 했습니다. 이, 이 성경 공부를, 이 신학 공부를 하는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하나님을 아는 빛을 받기 위함이다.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했습니다. 어둠 가운데서 빛이 있으라 하셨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셨느니라 하는 말을 했습니다. 많은 경건한 신학자들, 목회자들이 고대로부터 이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서 복음의 빛이 비칠 때, 복음의 말씀이 주어질 때 거듭나는 어, 어떤 정확하게 어떤 그것을 표현한 말씀으로 했을 뿐만 아니라 거듭난 성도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성령으로 체험하면서 자라가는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있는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복음을 깨닫게 되고 그 성령께서 그렇게 해주심으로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새로운 삶을 삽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계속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받아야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해주고 강건하게 해주고 새로운 지역에 가서 거기서 갖게 되는 새로운 문화적인 차이, 또 어떤 극복해야 되는 문제, 자기 자신을 바라봤을 때는 어, 조급할 수밖에 없고 실망할 수밖에 없고 어, 자기 자신이나 자기 주변을 바라볼 때는 그렇게 밖에 없지만 그래에도 불구하고 새 힘을 얻고 담대함을 얻고 강함과 그리고 평강과 형통함, 그런 약속을 주장할 수 있는 것은 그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얼굴에 있는 새 빛, 하나님의 영광의 빛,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알아가는 것, 복음을 더욱 알아가는 것, 하나님의 어떠한 분이신지 알아가는 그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것이 어, 개인적인 묵상이나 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지만은 특별하게 어, 요 어, 하나님의 큰 일도 단순한 어떤 교리의 전달이 아니라 어, 바빙크가 목적했듯이 어, 앞으로의 강해도 이것을 중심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바빙크는 분명하게 자기가 어, 이 책을 썼던 궁극적인 목적을 합니다. 바로 그러한 젊은이가, 그러한 성도가 그렇게 하나님의 빛을, 그리스도 아는 빛을 받은 성도는 그 스스로가 어느 곳에 있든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발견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는 이제 그 자신의 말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기 시작할 것이다. 그의 삶 자체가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을 받을 때 가만히 있어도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아도 무언가 다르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 형제가, 그런 신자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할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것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큰 일이라는 어떤 역사를 말했습니다. 그래서 바빙크는 어떤 이 책을 통해서 특정한 교리, 아무리 중요하다 그래도 부활이라는 어떤 특정한 교리 그 하나가 아니라 과거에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언약의 약속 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고 지금도 이루어 가고 계시고 장래에 완성하실 하나님의 사역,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역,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사역, 바로 그 일을 하기 위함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영광의 빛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을 주실 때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래 복음, 특별 계시에 대한 내용은 어, 특별하게 세 가지가 강조가 됩니다. 특별 계시했을 때 그 특별 계시에서 교회사에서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다 하는 것을 지적을 합니다. 곧바로 성경과 어, 성경의 조명, 어떤 성경의 조명으로 넘어가서 어떤 지적인 요소만을 강조했던 것을 오히려 비판을 합니다. 세 가지는 역사적 성격을 갖는다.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 가운데서 모든 형편, 사건들 가운데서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의 전체를 택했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다가왔고 그리스도의 나심과 또 부활과 죽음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이제 하늘나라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서 지금도 자신이 이루신 구속사역을 이루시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도 이루어지고 미래에 완성되는 하나님의 큰 일이라는 역사적 성격, 이것이 첫 번째로 어떤 하나님의 큰 일의 성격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큰 일 서문에도 나오는 것처럼 어떤 복음, 특별계시, 이 진리는 진리 전달에 있어서 우리에게 다가올 때 지성만을 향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말씀이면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쪽에서 우리는 보고 어, 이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스도는 진리와 지혜, 곧 어떤 지적인 진리뿐만 아니라 감성적인 거나 의지적인 지혜도 포함하고 의로움과 기쁨, 자비와 은혜 모든 것을 다 우리에게 계시해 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큰 일은 진리와 생명, 이것을 가지고 많이 싸우죠. 어떤 진리만을 강조하면 교리주의자, 어떤 신조주의자가 된다면 생명만을 강조하면 그리스도와의 연합, 어떤 감정, 어, 재세례파나 오늘날에 있어서 한쪽으로 치우친 경건주의자들 이렇게 이루어지만 그 두 가지가 다 포함합니다. 말씀과 사실. 말씀과 사실이란 말은 어, 지금 개혁교회와 특별계시에 대해서 중요시할 뿐만 아니라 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큰일 서문에도 큰 일의 성격으로 같이 나옵니다. 그 둘이가 서로 연관되어 있어서 결국 지성의 전체, 전인을 그리고 인간의 지성, 마음, 양심, 의지를 지향해서 전인을 변화시키고 전인을 완성시켜 나가는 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특별계시이고 하나님의 큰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세 번째로는 구원론적 성격을 갖는 구원의 계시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인뿐만 아니라 인류 전체, 피조물 전체를 포함하는 우주적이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여러 가지 요소들이 다 모두 역사적인 것도 과거, 현재, 미래가 말씀과 사실이나 진리와 생명도, 그리고 각 개인이라는 인류뿐만 아니라 어떤 피조세계 전체를 포함하는 우주적이고 유기체적인 구원을 특별계시를 말하고 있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있는 얼굴의 빛을 아는 빛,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 삶을 통해서 반사하는 영, 하나님의 영화롭게 하는 이 삶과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변 사람들로부터 내가 말하기 전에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그들이 알게 되고 주목하게 되고, 우리의 말로 또 우리 가정과 교회의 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이제는 우리의 말로 표현해서 하나님의 큰 일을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에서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했던 말과 똑같은, 이제는 우리 스스로의 말로 이 지역에 맞는 듣는 사람들의 에게 합당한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계속 이 강해가 진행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감동을 받은 오순절 제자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각자 다른 방언으로 말함으로 인해서 이제 초대교회가 처음으로 생겨나고 또 그것이 복음이 이제는 나사렛 이단이라고 했던 작은 소그룹이 전 세계를 복음화하는, 유럽을 복음화하는 큰 운동으로 이루어졌음을 우리가 교회사를 통해서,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하는 참된 빛이 받아서 우리가 거듭났지만 이것이 다시 늘 새롭게 새롭게 우리에게 다가옴으로 인해서 담대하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모든 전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하나님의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큰 일 강해를 통해서 이것이 더욱 우리에게 자극이 되고 또 하나님이 인도하는 성령의 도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